Here.
Born in a
Night night.
place where the struggles of the past have grown, where dreams are shattered and hopes are blown.
Bye.
We rise up and make our own throne. We're warriors fighting
Three.
One enemy remaining.
What?
Blocking sight. Blocking sight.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는데 화공 보시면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드 삼인데 방금 몇 판 돌려가지고 플레로 승급을 했어요.
그치, 우리가 열쇠가 없어서 설치를 못하고
그러면은
오, nice nice.
복사했어.
네, 그러고 플레이는 베타 끝나고 나서부터 시작을 했고
우리도 어차피 열쇠 있어.
어.
랭크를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보세요. 그치?
그리고 자주 하는 요원은 제트를 자주 하고 이제 제트 말고는 거의 pick에 맞춰서 하는 편입니다. 궁금한 점은 어 약간 breaking 잡는 방법이랑 적들이 최대한
음.
아우,
이제 벽에 맞춰서 aim을 두려고 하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나타나거나 이렇게 할 때 약간 반응이 좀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아. 되게 구체적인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부 다 아트. Last 사이트.
Here.
여기였어. Nice.
일단은 포지션이라던가 헤드라인 위치라던가 생각보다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저도 정확한 헤드라인은 모르지만 저도 이쯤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뭐 삥이 두 개이기도 세 개이기도 하고 쏘고 빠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 자체가 일단은 기본은 좀 돼 있는 것 같고, 여기서도 인제 그 갈 때 조준점이
네네.
여기였어.
웬만하면은 그 헤드라인에 헤드라인이랑 그 상대 있는 쪽에 째려고 하거든요. 그 연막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네네.
지금도 이렇게 쭉 붙어 이렇게 pre-aiming도 하면서 움직임이 일로 가니까 좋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딱 마주쳤을 때 거의 헤드라인이 거의 근처에 있죠. 그럼 이제 pulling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자, 잡아줘.
Nice.
일단 이 라운드는 굉장히 잘한 것 같고요.
Here. Night night. Uh. No charges left.
일단은 이것도 넘어갈게요. 잘하신 것 같아서.
Bye.
Last player standing.
Three.
One enemy remaining.
What?
Blocking sight. Blocking sight.
티피 탁.
Ugh.
요거는 뭐 굉장히 잘했습니다. 합류를 갈 때 이 바이퍼 죽은 자리로 안 가고 이쪽으로 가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 아트로?
일단 저쪽으로 안 간 이유는 팀원들을 약간 믿고 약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다른 데를 파야겠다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갔는데 발소리가 마침 들려가지고 네, 그래서 이쪽으로 갔어요.
음. 네네. 그렇다고 하면은 굉장히 잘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물어본 건데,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간 게 아니라 어쨌든 여기 <clears throat> 상대 입장에서 <coughs> 봐야 할 곳이 많아져야 되니까 그렇게 갔다고 했으면은 잘한 거고, 그래서 그 근거가 있는지 한번 물어본 거예요. 잘하신 것 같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오퍼레이터. <clears throat>
One down.
레이나가 B메인에 있고.
See ya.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지금 보면 오퍼레이터도 좀 많이 쏴보신 느낌이 있거든요. 여기서 원래 보통 이제 잘 안, 못, 안 쏘는 사람들은 진짜 이거 나갈 때, peeking 나갈 때 한 세월 걸리는데 본인이 좀 많이 쏘보, 쏴보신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이거 쓱쓱 나가거든요. 이것도 약간 밴달, 그쵸.
아, 네, 좀 자주 써요.
See ya.
그리고 이거 길게 누르기로 해놓으신 건가요? 오른쪽 줌하는 거.
어,
클릭 한 번 더 하면 이 단 줌 되게 해놓으신 건가요?
어, 네, 이 단 좀 되게 해놨어요.
아, 이 단 줌. 그래서 일단은 그냥 여기도 사실은 크게 흠잡을 건 없는 것 같고, 또 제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상자를 쓰려고 그 상대 입장에서 이렇게 위아래를 끌어쳐야 되는 경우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고, 근데 이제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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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흠을 잡으면 이제 챔버랑 같이 오피 드는 게 좀 안 좋긴 하거든요, 이론상. 네, 수비 때 뭐 상관이 없을 수 있는데 어쨌든 한 명은 retake로 와야 되는 거라 가지고 뭐 좋은 쪽만 생각하면 어디를 오든 오퍼를 만날 수 있는데, 나쁘게 생각하면 어, 어디가 뚫리든 한 명은 오퍼로 retake 가야 되는데 오퍼 retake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 거라서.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는 약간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은 판정. 여기를 째고 계신 게 이제 어쨌든 그 이쪽에서 오든 이쪽에서 오든 무조건 일로 와야 되니까 보고 계신 것 같긴 해요.
<laughs>
You want to play? Let's play.
이거 이제 못 쏴, 못 쏜 문제보다는 이게 피닉스가 플래시를 썼고 그 와중에도 여기 째고 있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발소리가 우당탕 들리면 이제 대시를 이 상태에서 켰으면 좋았을 것 같고,
You want to play? Let's play.
못 쏜 거는 그 다음에 문제예요. 만약에 대시를 켰으면은 미스 났을 때 도망갈 수 있었거든요.
아, 네.
네네. 오퍼를 계속 쓰고 계시고요. 근데 오퍼를 잘 쓰는 거는 굉장한 그거 점입니다.
이게 이제 본인 플레이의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되게 안전한 걸 하거든요. 약간 똑똑하게 하는 건 뭐냐면은 내가 두 각을 봐야 되는, 내가 이게 앞을 볼 때 오른쪽에서 각이 절대 안 나오는 위치를 쓰는 건 맞아요. 근데 장점은 상대한테 이렇게 팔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인제 이게 통계적으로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좋은 쪽으로 될 가능성이 높은데 어떤 그 안정적인 플레이의 단점이 뭔지를 약간씩 생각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까 브리치가 여기 숨어있을 때도 본인이 체크 잘해서 잡긴 했지만은 조금 위험하긴 했었는데 이번에도 뭐 인제 레이나가 잘 파가지고 레이나가 바로 올 수 있는, 붙을 수 있는 각을 그 열어준 거라서. 오퍼는 인제 예를 들어 B main을 보고 있다고 하면은 이 전체 시야를 다 혼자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이 오퍼 있으면 이 여기 그 얘- 얘네들이 B창에서 나오는 것 자체를 볼 수 있다는 게 이 시야를 먹어줄 수 있는 게 장점인데, 그거를 살짝 포기하면서 안정적이게 해서 이제까지는 킬이 잘 나왔지만 이번에는 오퍼를 mid에서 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이동하는 걸 허용했다. 처음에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나가가지고 여기 창문을 한 뭐 예를 들어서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째고 있다가 안 오네 하면은 이제 그대로 빼져서 아까 쓰던 자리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자꾸 라운드가 이겨서 티가 안 나는 것도 있는데 어 peeking을, 그러니까 이런 shift 하고 나서 이제 본인이 교전 일어날 것 같은데 shift를 떼고 peeking하는 것 자체는 좋은데 뭔가 이 잔무빙이 너무 많다 그래야 되나? 보통 peeking은 이렇게 안 하고 슥슥슥 세 번에 걸쳐서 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잔무빙 여러 번을 하잖아요. 이러면은 발소리가 셀 위험도 있고 상대 입장에서 봤을 때 shift를 누르고 한 거랑 크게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멈, 여기서 멈춘 다음에 이 마우스가 지금 조준선이라고 치면은 여기다 둔 다음에 이 길이만큼 쓱 나가도 발소리가 안 나거든요. 근데 본인은 이제 그 짧게 짧게 나가는데 요 짧게 짧게 했을 때 큰 손해를 안 볼 때는 본인이 앵글이 유리할 때인데 지금은 이 벽을 사이에 두고 상대는 굉장히 멀고 저는 자기는 짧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 본인 어깨가 먼저 보이는 타이밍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각이 불리할 때는 발소리가 안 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길게 나가는 free aiming을 연습해야 된다.
네.
이것도 사실 마찬가지인 게 뭐냐면 본인이 오멘한테 샷이 진 게 아니라 지금은 이게 그 peeking에서 진 거예요. 여기서 분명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각은 지금 그 왼쪽 체크하는 각은 굉장히 좋은 게 본인이 이 여기 가려주는 벽으로부터 굉장히 멀고 여기서 숨어 있었으면 굉장히 짧아서 이렇게 했으면 상대는 쉽게 죽었을 거거든요. 본인이 각이 유리해서.
네.
근데 반대를 봤을 때 지금 본인이 체크하고 다시 뒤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가잖아요. 왜냐면 지금 창문도 위험하고 하니까 빠르게 나간 것 같긴 한데 아마 이 직전 여기 지금 오멘 보이기 전에도 먼저 보였을 거예요. 오멘한테. 이렇게 한 이쯤에서 사, 네네 머리보다 상대는 본인이 더 먼저 보였을 거예요.
아 이때 어.
그래서 오멘은 이 조준을 그 수정할 시간이 더 많았고 무빙을 잘 친 것도 있지만 그래서 아마 진 것 같고 headshot으로. 앵글이 불리한 상황에서 핑을 길게 한, 길게 할 필요가 있다. 사실 요것도 인제 보이셔야 되는 게, 요것도 인제 그 전진 수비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는데 보통은 인제 여기서 대기를 하거나 더 나간다고 하면 인제 본인 등을 이 정도까지 붙인다는 말로 크게 돌았을 거예요. 어쨌든 이 가려주는 벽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게 최대한의 앵글을 확보할 수 있는 거라서. 근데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길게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슬금슬금 나가거든요. 슬금슬금 슬금. 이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에요. A main 하나 있고 브리치 발소리인 것 같은데.
Give me those back.
One enemy remaining.
오. 할 거 다 했기 때문에 만약에 발사오차, 아니, 브레이킹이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발사오차를 켜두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무시하면 안 된다고 쳐요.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 그 아스트라 회수하는 거랑 같은 원리로 하시는 거 맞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가려줘서 이거 왼쪽으로 갈지 안 갈지. 숙련도는 충분히 있고.
Careful. I got the spike.
Spike down.
이게 인제 그 제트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설치를 많이 안 해보시면은 그 케이오가 여기 숨어서 설치했어야 되는 자리를 본인이 막고 있거든요. 근데 위치가 바뀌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본인이 낑겨가지고 무빙 못해서 죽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저기서 롱설을 당연히 할 줄 알고, 네, 저기다가 포지션을 잡은 건데, 저기에서 설치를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음. 아마 케이오 입장에서는 그 아무도 안 죽어가지고 조금 이게 롱설이 본인한테 유리한 설이고 여기 설이 인제 안전하지만 결국에는 해체 막기 힘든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케이오 입장에서 아마 아무도 안 죽어서 이렇게 한 것 같긴 해요.
네.
왜냐면 본인이 너무 위험하니까.
아,
또 호흡이 안 맞았던 것 같고. 여기서 피킹하는 거 보면은 어... 근데 이게 지금 살짝 공격할 때 이게 그 보통은 이제 제트는 척후, 그러니까 척후대가 스파를 들고 있을 때 이 제트랑 척후대는 같이 다니는 게 제일 좋거든요. 기동력이 기동력이 있고 그 상, 우리 편이 스킬을 써줬을 때 가장 그 땅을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요원인데, 그 좀 전 판에는 제가 이제 스파가 A에 있고 제트가 여기 B에 있길래 본대는 여기가 있고 B fake 주고 A 주는가 보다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어쨌든 이 배분이 좀 잘못됐어요.
아, 네.
이게 제트가 혼자 파는 느낌이 아니라 바이퍼나 챔버가 혼자 파고 제트는 본대에 붙어서 열어주는 게 이 본인의 스킬을 가장 잘 쓸 수 있는.
아, 제가 그 영웅들의 약간 그런 것도 잘 몰라가지고
아, physical은 약간 좋으신데.
이해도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제트 역할이 뭐냐면 그 여기 그 지도를 보시면은 얘네들은 다 뚜벅이라 가지고 이렇게 뚜벅뚜벅 연막 치고 가는데 만약에 여기 그 아까 본인이 죽었던 데나 여기 스크린 뒤에 있었다고 하면은 제트가 연막을 여기다 대시를 박, 박을 수 있어요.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이 스크린에 있던 애는 제트를 쏴야 될지 이 본대를 쏴야 될지 이 뇌정지가 온단 말이에요. 이런 거를 이제 각을 벌린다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케이오나 그런 피닉스의 플래시 지원을 받으면서 들어가면은 거의 리스크 없이, 왜냐면 본인은 연막 속에 있기도 하고 우리 편이 스킬을 써주기 때문에 그런 용도예요.
네.
제트랑 레이즈랑 네온, 이동기가 빠른 애들 있죠.
네.
달리기 속도가 빠르다거나 그 큐큐 타서 이렇게 폭발팩으로 날아가거나 대시 받거나 그런 역할이 이제 정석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One enemy remaining.
Who? Blocking sight. Blocking sight. No, char- no charges left.
음.
One suppressed. Target sighted B.
오퍼나 이런 거 진짜 잘 쏘시는데 그 이 원거리 에이디 무빙을 할 때 조금 다른 걸 잘하시는 거에 비해서 조금 미흡한 게 있는 것 같아요.
No char- Who?
여기구나.
Remaining.
Block.
이런 그 연막 쳐주고 이런 거는 굉장히 좋거든요.
네.
Blocking sight.
근데 지금도 사실 첫발 브레이킹 안 걸린 것도 있고 에이디 moving 자체는 그 왼손 자체는 좋거든요. 근데 이 왼손을 오른손이 못 따라가요.
아,
그러니까 물론 상대도 지금 움직여가지고 그런 건 있는데 원래 교전이 이렇게 길게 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둘 중에 한 명은 죽어야 돼서 상대도 못 쏜 것도 있고 브레이킹이 좀 안 걸리는 경우가 많고, 근데 이거를 이 발사 후차를 켜서 즉각 즉각 알아야 돼요.
No char- Blocking sight.
그래야지 빠르게 교정이 할 수 있어서.
No char- no charges left.
아,
아마 지금 두세 발 정도 브레이킹이 안 잡힌 것 같고, 지금 이거 헤드라인도 사실은 굉장히 잘 맞췄거든요. 본인은 감각적으로 그걸 알고 계신 것 같긴 해요. 아까부터 보니까.
Here.
이게 헤드라인을 신경 쓰면서 하시는 건가요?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신경 쓰면서 헤드라인을 잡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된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은 거예요. 좋은 습관이고 잘 되고 있고.
Here.
이 연막을 안 나가는 것 자체도 원래 이렇게 연막을 뚫고 나가려면 무조건 플래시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그거 자체도 이해도는 확실히 있는, 있으신 것 같고.
네네.
잘 잡았고.
One enemy remaining.
One down. My ult's ready.
이게 그 아까 고민으로 말씀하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대기하고 있을 때 상대가 나오면은 쪼끔 반응하기 힘들다고 하셨는데, 이게 그 움직일 때랑 본인이 대기할 때랑 조준선 두는 점이 좀 다르거든요, 위치가.
네.
그러니까 뭐냐면 본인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고 있으면 그때는 이 조준점을 벽에 붙여놔도 돼요. 이게 딱 거의 풀처럼. 왜냐면 멈췄을 때 그 본인이 이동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한 이 정도 떼어지거든요.
네.
근데 이 정도 뛴 위치를 대기할 때는 애초에 여기를 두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서 봐봐. 멈추 여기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정도 뜨, 뜨잖아요.
네.
근데 본인이 대기샷 할 때 붙여놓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벽에서 많이 떨어진 자리를 둬야, 이게 뭐 멀리 두기라고 하는데 보통 그렇게 둬야지 상대가 나왔을 때 반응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아섭에서 제일 잘한다고 불린 프리미 선수도 엄청 어리고 잘하는데도, 그러니까 반속이 느려서 그렇게 두는 게 아니라 보통 한 요 정도 두거든요.
아 네.
물론 헤드라인이 살짝 위라고 치면 요 정도 둬가지고 나왔을 때 마우스 클릭만 하면 되는. 근데 이제 본인이 여기 두는 습관이 있다고 하면은 조금 놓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혹시 rapid trigger 마우 그 키보드 쓰시나요?
아니요.
브레이킹 잡으실 때 그 반대 키를 눌러서 잡으시나요? 아니면 그 어떻게 잡으시죠?
어 원래는 이제 그냥 에이디 에이디 무빙 치면서 그냥 했는데 최근에 이제 코난님 영상 보고 데드 존 그거 무빙을 치려고 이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아... dead zone moving이라고 제가 표현한 게 그 왼쪽에서 오른쪽 갈 때 이동 속도가 영에 가까워지는 지, 가까워지는 지점을 dead zone이라고 하고, 그때 한 발을 섞는 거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어, 한 발밖에 못 쏴요. 그렇게 움직임을 하려면. 두, 근데 아까 본인은 이제 두 발 두 발 쏘는 기-, 그 원래 정석 무빙을 하신 건데 two two moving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때는 저 dead zone moving을 쓰면 안 되고 살짝 멈춰야 돼요.
음.
아예 영에 가까운 게 아니라 영이 되는 순간에 쏘고 다시 반대로 가서 쏴야 돼요. command가 약간 달라서 dead zone moving을 쓰면서 두 발을 쏘려고 하면은 탄이 튈 수밖에 없어요.
아.
기복이 생기고. 이게 이제 dead zone moving이라고 하면은 보통 셰리프나 가디언을 쓸 때 자주 쓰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게 캐릭터가 보면은 멈추는 구간이 없거든요. 그 상대가 봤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쏘는 걸 dead zone moving이라고 하고, 한 발밖에 못 쐈고 한 발 튀었네.
네.
근데 이게 이제 그 두 발 쏠 때는 살짝 멈춰줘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총 안 쏘고 보면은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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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dead zone moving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dead zone moving 좀 다릅니다.
어.
dead zone이 한 발 한 발이고 이 점 사 무빙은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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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평소에는 이 무빙을 제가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네 탄이 좀 많이 튈 때가 있어 가지고.
네네네.
그리고 탄이 튀는 것도 살짝 그 보이지만 본인이 가만히 있어 이렇게 딱 플릭해서 쏘는 거랑 이 움직이면서 쏘는 거랑은 느낌이 많이 다르거든요. 왜냐면 캐릭터가 움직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 움직이면서 이 조준을 하는 거에 대한 숙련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움직이면서 쏘는 이 이게 인제 에이디 무빙을 잘한다 하는 사람은 이게 에이디 에이디를 잘 누르는 게 아니라 에이디 에이디를 하면서도 정확도는 이 멈춰서 쏠 때랑 똑같은 정확도가 나와야 되는데 본인은 에이디 에이디 키 command는 잘 누르는데 이 오른손이 그거를 따라가지 못하는 느낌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이거는 인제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본인이 이제 헤드라인도 잘 잡고 기본기가 있다 보니까 그냥 이거는 진짜 연습의 영역으로 하면 돼요. 그냥 백 개 처치 켜 놓고 그냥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무조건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쏘는 거를 연습을 평소에 본인이 잘 무빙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때까지 하시면 좋고, 좀 더 어렵게 하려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적을 해 가지고 나도 움직이고 상대도 움직이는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본인한테 지금.
음.
애초에 모든 그 사격 연습을 그 에임 연습할 때 백 개 처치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애초에 아예 자기는 가만히 서서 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 무빙 샷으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누구였죠? 견우님이죠. 견우님은
네네.
이거를 인제 기본적으로 패시브로 할 수 있도록 평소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이 인제 사격장 치실 때 가만히 하지 마시고 움직이면서.
음. 네. 그리고 이해 안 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약간 앵글 구도 그게 이해가 안 돼 가지고.
네네네. 아. 저도 사실은 저도 완벽하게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없을 수 있는데 저는 그냥 딱 한 가지만 보거든요. 이 이 로봇이 상대고 제가 이 적일 때 그냥 이 얘랑 나랑 가려주는 그 대상이 하나가 무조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이 상태면 요거고 이 상태면 주황색이고, 그 맵에서 얘랑 나랑 거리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만 알면 돼요.
네.
사죠. 사 미터. 내가 쟤 쟤한테 가면은 이십 미터. 이러면 인제 그 일 대 일 상황이라고 가정했을 때 어 '각이 불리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한 요 정도만 돼도 상대는 날 봤을 거예요 지금. 난 저는 상대 안 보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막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일 프레임이라도 먼저 보는 순간 상대는 나한테 조준을 그 헤드를 정확히 하니까 불리한 거고, 이렇게 불리한 각 앵글 어드밴티지 때문에 불리하다고 할 때는 본인처럼 이렇게 슬금슬금 나가는 게 아니라 이때는 이렇게 길게 나가야 돼요. 이렇게 길게.
아, 와이드로 나가야 되나요?
어 와이드는 원래는 와이드는 이렇게 더 나가는 게 와이드고,
네.
와이드가 아니고 그냥 스 발소리가 안 내는 범위 내에서 기 길게 피킹을 할 수 있는 거리가 있어요.
와이드는 진짜 발소리 내면서 상대가 막 따다다 쏘는데 피하면서 이렇게 하는 페라리 peek이라고 하는 그게 와이드고, 좀 더 길게 나가면서 발소리 안 나는 그 거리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이거 이 개념을 알고 그 나중에 프로들 그 개인 화면을 많이 보면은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데 삼십 분짜리 감시자나 그 타격대 사람들이 이걸 진짜 많이 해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각 쪼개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헤드라인 포, 프리에임을 이렇게 하더니 이렇게 쑥 나가서 잡고, 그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본인이 지금 이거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에, 본인이 좋은 앵글이다 하면은
벽을 세웠어.
이렇게 하면 내한테 좋은 앵글인 게, 상대는 이 벽에 가까이 붙어 있는데 나는 멀리 있을 때는 이게 보이거든요. 얘가 먼저 보이거든요.
네네.
쟤는 나, 나를 못 봤을 거야. 이럴 때는 사실 이럴 때는 사실 아까 본인처럼 이렇게 짧게 짧게 해도 크게 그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도 크게 손해볼 건 없어요. 오히려 안정적이고 좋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이때는 쉬프트 나가서 해도 본인이 먼저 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럴 땐 사실 본인이 문제가 없어서. 근데 만약에 본인이 유리한 앵글인지 불리한 앵글인지 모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저번에 이렇게 했는데 잘 됐는데 이번엔 내가 먼저 죽네? 그러니까 그게 기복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상황이 애초에 다른 건데.
음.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길게 나가도 발소리가 안 나요. 발소리가 나기, 날까봐 약간 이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길게 나갔다가 소리가 샌 적이 좀 많아 가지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길게 나갈 때 안 새게 하려면 길게 나가기 직전에 좀 오래 쉬어주면 안 나요. 쭉 왔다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나가면은 발소리가 금방 들리거든요. 봐봐요. 이러면 금방 들리는데 여기서 딱 멈춘 쉬었다가 이렇게 나가면 똑같은 거리를 나가도 발소리가 안 나요. 이, 이거를 좀 아셔야 돼.
어.
그래서 그러니까 브레이킹이랑 그 사실 브레이킹을 못 잡는다기보다는 에이디 무빙을 잘 못 하시는 것 같거든요. 에이디 무빙을 할 때 브레이킹이 안 걸리는 거라서 그 사격장에서 에이디 무빙을 패시 기본으로 해서 백 개 처치를 잘 될 때까지 쳐라. 벽에 맞춰서 에임하는 편인데 갑자기 할 때 반응이 안 될 때가 있다는 이거는 그 벽에서 멀리 두면 좋다. 그다음에 앵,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앵글이 불리한 상황에서는 피킹 길게 해야 된다. 앵글이 불리하다는 거는 벽과 나 사이의 거리와 상대 사이의 거리가 가까울 때, 이때 짧게 나가면 상대가 나를 먼저 보기 때문에 조금 불리하다. 그리고 발사 오차를 켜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트의 포지션을 이해를 잘 못하겠으시면은 방금 같은 경우 펄이었죠? 펄 제트, 예를 들어서 펄 제트 치고 Radiant 치면 영어로 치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럼 뭐 데모논 선생님 나오고, 그럼 이분이 공격 때 포지션 어떻게 잡는지가 보여요. 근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피드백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언부터 초월자까지 구독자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댓글에 있는 디스코드 서버 내에 피드백 참여 방법 채널을 참고하셔서 피드백 신청해주세요. 보통은 주말에 한 번, 세 명 진행하고 신청이 많을 경우 주중에 한 번 추가 진행합니다. 오늘 과외 끝! 과외비는 무료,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